이번 영상에서는 가성비 장난감 언박싱을 진행합니다. 몰랑이, 펭수, 자석블럭 등 다양한 제품을 살펴보겠습니다. 구매 가치가 있는 제품들을 영상에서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디자인연 퀘스천카드 클래식 보드게임으로 즐거운 시간 어떠세요? 혼합 색상으로 시선을 사로잡는 이 게임을 10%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상상력과 즐거움을 더하는 이 보드게임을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메가맥타일즈 레인보우컬렉션 150p 자석블럭으로 상상력을 키워봐요. 32% 할인된 169,000원에 만나보세요. 튼튼한 자석블록으로 무궁무진한 창의력을 펼쳐보세요. 3위입니다. 몰랑이와 함께하는 특별한 시간. 투영디자인 DIY 몰랑이 원형볼 무드등 세트로 나만의 예술작품을 만들어보세요. 따뜻한 빛과 귀여운 몰랑이가 당신의 공간에 행복을 선사할 거예요. 2위입니다. 모나미 펭수 그림물감 세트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12가지 다채로운 색상으로 즐거운 미술 시간을 경험하세요. 38% 할인된 가격으로 펭수 그림물감을 3,070원에 득템할 기회. 1위입니다. 톡톡 터지는 즐거움. 토이즈데이 팝퍽 피젯 토이 키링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큐브 디자인 랜덤 발송으로 78% 할인이 적용된 4,400원에